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한 달 전부터 시작한 블로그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블로그를 시작한 이유, 다루는 주제들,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성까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 한 달 전, 드디어 오랫동안 생각해왔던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 사실 블로그를 시작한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을 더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현장에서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가 저만의 자산으로 남기보단 같은 길을 걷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었죠. 물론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장기적으로는 수익화도 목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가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해요. 제 블로그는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라장터 카테고리입니다. 여기서는 제가 전문건설업 분야에서 일하면서 쌓아온 실전 노하우를 공유할 예정이에요. 나라장터 등록부터 시작해서 환경표지 인증, 녹색인증, 우수조달 등록까지 정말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올릴 계획입니다. 특히 전문건설업의 물품 분야에 특화된 내용들이 많을 거예요. 이 분야에서 고민하시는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AI Business 퍼널 카테고리입니다. 여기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마케팅에 초점을 맞출 거예요. 사실 제가 작년에 회사와 제품 홍보를 위해 마케팅 에이전시에 일 년간 의뢰한 경험이 있어요. 그런데 엄청난 비용에 비해 전문성이 부족하다고 느꼈고, 오히려 제가 노하우를 더 알려드리면서 비용만 지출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 인 미만 소규모 사업자분들이 효율적으로 마케팅을 할 수 있도록 특히 인력이 부족한 상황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많이 공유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주절주절 카테고리입니다. 이름 그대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나 의견, 팩트체크가 백 퍼센트 되지 않은 뇌피셜이 담긴 글들이 올라갈 예정이에요. 앞에 두 카테고리에 속하지 않는 다양한 주제의 글들이 여기에 포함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블로그 글쓰기가 생각보다 쉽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지식과 정보는 공유해야 비로소 가치가 생긴다고 믿습니다. 혼자만 알고 있는 정보보다 함께 나누고 발전시키는 지식이 더 소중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영상을 제작하는 시점에서 두 시간만 지나면 드디어 연휴네요. 여러분도 즐거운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오월에도 좋은 영상 많이 제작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